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라이프 전창진입니다. 여러분들이 국산차나 수입차 할인 시스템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서 제가 여러분께 이 정보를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십이월에 웬만한 차들은 절대 구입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십이월 달 연말 할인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유튜브도 많이 보시고 요즘에 어딜 가시던 할인 정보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자, 그런데 십이월에 구입하는 거랑 일월에 구입하는 거랑 정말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웬만하면은 지금 출고가 된다라고 하시면은 조금만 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쏘렌토 하이브리드 또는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이런 차량이 뭐 십이월 이십칠일 이럴 때 출고가 된다, 할인을 정말 많이 해준다, 그래서 나는 무조건 지금 사야 돼, 그리고 주변 사람한테도 연말 할인 얼마 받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보통 수입차 감가랑 국산차 감가랑 약간은 다르지만 평균적으로 국산차는 팔 퍼센트 정도가 매년 감가가 됩니다. 그리고 수입 차량 같은 경우는 보통 십이 퍼센트 정도를 잡으시면 돼요. 물론 잘 나가는 차종마다 다 다르지만 평균적으로 이 정도를 잡으시면 되는데, 십이월에 구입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국산차를 오천만 원짜리를 구입을 했다라고 하시면은 팔 퍼센트가 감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십이월에 출고를 하시면은 이제 내년에 일월인데 벌써 며칠 만에 사백만 원 정도를 놓치고 계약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수입차를 일억짜리를 구입을 했다, 나는 일억 천만 원짜리 뭐 천만 원 할인을 받아서 일억에 샀다 라고 좋아하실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차를 구입을 하자마자 십이 퍼센트 정도가 감가가 돼서 팔천팔백만 원이 바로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중고 차량 같은 경우는 일월에서 십이월까지 여러분들이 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 날에 구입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이 차는 그냥 이천이십이 년식이고, 만약에 내가 이십사 년 일월 일일에 구입했다라고 하더라도 십이월식 또는 일월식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큰데도 불구하고 이 차는 그냥 이십사 년식인 거예요. 중고차 없잖아, 누구나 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일월 일일 날 구입하시는 게 거의 감가가 두 번 되느냐 한 번 되느냐 이 차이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년에 구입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하지만 지금 거의 대란급 할인이 일어나고 있는 차들은 또 다를 수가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린 칠월 달 이전에 대량으로 뽑아놓은 그랜저 같은 경우, 자, 이 차량들이 만약에 십이월 달에 다 출고가 돼버리면은 여러분들이 이런 할인을 구입을 못 하시는 거잖아요. 이런 차를 놓치면은 한 오백만 원 비싸게 구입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차량이 일월 일일까지 남아 있으면은 이런 차량도 이십사 년 등록이 되는 거거든요. 하지만 이런 차량들은 조금 달라요. 예를 들어 팰리세이드, 네, 이런 차량은 지금 장기 렌트로 구입을 해도 천삼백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갑니다. 면세가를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대리점에 가도 한 칠백오십만 원, 칠백이십만 원을 할인을 받고 구입을 할 수가 있는 팰리세이드예요. 하지만 이런 차량들도 만약에 일월까지 남아있으면 일월 달에 등록을 하면은 이십사 년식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십이월 삼십일일 날 출고가 됐다라고 하시면은 이 차는 그냥 이십삼 년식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차량들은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에 만약에 재고가 있다면은 구입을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가 어, 손님들이 문의가 오면은 연말 할인은 무조건 받아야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하지만 연말 할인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저희가 네이버 카페를 개설했어요. 저희 직원분들이 한 스무 명에서 매일매일 재고 리스트들을 업데이트를 해드리니까요. 아래 상세 보기를 열어서 카페 링크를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차량들도 이십사 년 일월 일일까지 남아있으면 감가가 안 된 상태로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더 좋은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신차 구입 문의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이런 게 또 있어요. 수입차 같은 경우는 일월달, 이월달이 아닌 삼월에 구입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면 분기마다 분기 마지막 할인이 가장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거는 꼭 아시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오 시리즈를 구입한다 그러면은 일월, 이월, 삼월 할인을 꼭 보세요. 그러면 삼월 할인이 정말 두 배가 높은 달도 있고요. 또는 오월, 사월은 약간 줄었다가 또 유월 달에 할인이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수입차랑 국산차 약간 구입하는 루트들이 조금 달라요. 네, 이런 차량들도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비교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이 언제 구입을 하면 좋을지, 오히려 저희는 지금 사지 마세요 라고 할 때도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까지 연말 할인 꼭 좋은 것만은 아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